음, 기다려야 되겠다.
우리는 시작!
음.
엄마가 왜 자고 있어?
다니는 탈출해.
아, 우리
우리니, 우리.
왠지 나 살려야 될 것 같아, 이분은. 이 딕스가 날 죽일 것 같아.
음, 엄청나게 귀엽네요.
누가 날 죽일 거지? 아빠는 바뀌었어요.
나 살려야 돼! 너랑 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어, 누가 나 공격했어! 아, 잠깐! 아, 잠깐만, 조사한다! 아, 조사하네.
아, 너 나 조사하고 있잖아, 계속. 누가 너,
아니야, 얘.
뭐야?
한 방에 두 명 죽였다.
아, 아, 귀여워요.
순대 맛있겠다.
이, 근데 고양이야. 고양이.
이제 저 핑크색 사람만 죽이면 되겠다.
근데가 아니야.
아니, 왜? 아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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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앞머리 빼면 괜찮아.
난 핑크색 사람 죽일 거란 말이야. 왜 나한테 와? 나 여기 지나가려고 했었는데.
나 앞머리 빼볼게.
너가 영덕 언니한테 어때?
근데 나 앞머리 빼면 괜찮아.
난 네가 여기 오는 줄 몰랐지.
이게, 이 얼른 예쁜데 앞머리만 빼면 이상해.
아, 진짜 저 사람이 나 유인했기 때문에 너 죽은 거야.
앞머리 안 했을 때는 괜찮아. 근데 좀 이상해.
이 사람 무조건 죽여야 돼. 영덕 언니가 복수를 좀 하고.
근데 나 결국 거의 걸린 적 없어.
아, 나.
이 뭐야, 나 협박당했어.
너 어디 있어?
이가 나이야가 누구 지금 건들고 있어. 같이
아, 얘 경찰이야.
근데?
응.
아, 조용히 하는데 경찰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지키는 거구나. 우리 엄마 아이유가 있어.
안 돼!
게임 오버.
엄마, 그거 어떻게 나 아니야.
이거는 아, 하나도 안 닮았어.
내
내
내 수가 있나?
내가 왜 여자애가?
근데 내 밴드가 있어, 인정? 완전 인정. 인정, 인정.
완전 인정.
무대 나가가지고 춤추면서 노래 부르고 있겠지.
그,
오! 오, 이거 좋아?
응. 이상하지, 이상하지. 이상해, 이상해.
뭐야, 누가 나 투표했어? 안 하냐, 누구야?
바니!
누가
내가 너 총 쏴볼게. 그래가지고 네가 진짜 빨라지는지 한번 봐볼게.
율도 다 율!
응.
율이 누가 하고 있어?
여러분, 바니가 지금 피기가 됐어요.
완전 귀여워졌는데. 야, 율 마비야!
나랑 같이 찍은 거야.
넌 이상해졌어.
율 마비야!
아, 나 귀여운데?
이상해.
이거 겁나.
키 얻으려면 보라색 키가 있어야 되니까 초록색 카드를
왜? 왜? 왜?
밥 얼마나 남았냐, 이제?
놔주고, 위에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뭐 하는 거냐?
빨간색.
럼덕언니 나한테 실험해봐.
월스 뭐야?
난 여기 가만히 있을게.
언니, 언니, 봐봐, 봐봐.
안 돼, 거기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너, 어, 사람들이 너한테 죽인다.
그럼 막 움직이면서 사람들 안 죽이, 안, 가면 안 되게 할게.
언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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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응.
언니, 사람들 안 죽인다며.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아니야, 이거 가면이야.
이제 교주도 죽였는데 이제 얘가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와.
그래서 바니가 도망가야 돼.
언니, 이거 봐봐.
럼덕언니 빨리 총 쏴봐.
잉, 나 아니라
아, 잠깐만. 나 보라색 키를 찾아야 되는데.
듀, 얘, 얘, 얘. 맨 밑에 있는 얘.
얜 직업이 여기 없나 보네. 눈알이 없어져가지고 무서워, 근데.
계속 봐봐.
이거는 빨간 마스크.
와, 빨간 마스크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조커, 조커, 조커. 이상한 천사. 봐봐, 이상한.
어, 뭐야?
럼덕언니 빨리.
소피아, 소피아, 소피아.
고양이, 봐봐, 봐봐, 고양이.
좀 하지마.
아, 일단 한 명
그냥 삼이야.
알겠어.
죽이고 있어야 돼.
어, 뭐야?
아이, 그러면 아,
봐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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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너무 짜증나서 죽였어. 너무 안 해서.
단축해 단축.
아, 왜 죽여? 나 지금 보라색 키 찾으러 가고 있는데.
어, 레드노팔.
아, 진짜 짜증나.
어딜 이 아니야지.
아, 그럼 처음부터 갔어야지.
사리탄적 완전 사기네.
뭐야? 내가 언제 안고 있었냐고.
아, 진짜 망했어, 이거.
근데 저 사람 안 움직이는데?
라이컴.
이제 곧
주세요.
아예
움직이겠지.
냥.
응?
아예 전부 다 더 사탕을 더 좋아 인정?
쏴봐. 아직 안 됐지?
응. 이제 보라색 키만 열면은.
끼요. 아니.
그리고 총알도 먹어야 해.
얘가 이상해.
후, 탄장 나쁠.
최유빈이가 악마로 나왔어.
무슨 이상한 기분이다.
Something inside, something inside of my head tells me to do, tells me to do things that I can't.
아니, 쏠려고 해도. 못 쏴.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뭐가 좋아? 별론데?
Follow me farther to a place I wanna go. Little fire,
아, 그냥 해야 되겠어.
little
힘들게, 힘들게, 힘들게.
Through the darkest of my heart, I'll find a place for you to stay. Even if I get cold into
안 따지면 내가 무슨
안 되겠다.
pain, I'll
다니한테 죽어야 되겠다. 음.
나가?
Game over. Game over. Game over.
아, 마크다 해야겠다.
Game over.
아, 다니랑 나랑 같이 할 수 있잖아, 마크.
카트라이더.
아니 나 포기 못하는데? 아니 나 너 한 번 포기해서 나 이제 포기 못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 칼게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시작하긴 했지만요. 예, 벌써 두 명이나 죽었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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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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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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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일단 여기로 도망칠게요. 일단 출구 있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계단으로 올라갈게요. 축축축축축축 축축축축축축. 일단 척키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출구가 여기 있네요. 그러면 전 여기를 숨도록 할게요. 몇 명 나갔어요, 여러분. 일단 저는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 어, 무서워요. 지금 아무도 안 죽었네요. 한 명 죽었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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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좀 지나라. 오, 저 안 보이죠? 저 안 보이죠? 여러분, 저 안 보이죠?
나도 보여줘. 아, 안 보인다.
이렇게 하면 보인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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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손가락, 손가락 보이는 것 같은데. 탈출 성공! 난 기름통, 이찌롱, 기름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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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기름, 기름통. 아이고, 진짜. 레벨업을 했어요. 레벨업을 했어요. 레벨, 레벨, level up, up. 그럼 맵을 고를게요. 인디. 이 사람, 여러분, 이 사람 지금 오십 레벨이에요. 오, 엄청 높네요. 아, 누가 현질했어요. 진짜. 그래도 다른 사람은 됐네요. 구 레벨 사람이군요. 전 십구 레벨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맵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플레이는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군데. 빨간색 키. 이 사람 지금 빨간색 키 들고 있. 제가 살려드릴게요. 어디? 안 돼! 어... 저 죽었어요, 여러분. 어떡해요. 저 죽는다요. 안 돼. 살려주세요, 좀. 깨. 음, 다시 시작이군요. 자, 위에 있는 숫자 보이시? 자, 위에 있는 숫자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딘디디딘디딘딘딘딘디딘디딘디딘디딘디딘디딘디딘디딘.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죠? 뭐 뭐 뭐 뭐 뭐 하시는 거죠? 딘디디디디디디디디 빔빔빔빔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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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헛. 십사 레벨군요.
응, 완전.
누가 술래야?
난 아니다. 축축축 도망쳐.
누가 술래였어?
난 아니고 다른 사람. 내 이, 닉네임 이름 몰라.
척이었어, 누구였어?
무슨 미친 의사.
응.
근데 그건 왜?
아니야, 그냥 궁금했어.
그럼 네가 이거 하면 되잖아, 공부하면.
확진자가 제일 제이알에스 열세 명.
오도도도. 이오 아이오 밤밤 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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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밤밤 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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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밤 밤밤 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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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밤밤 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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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움
확진자 발생했다고 합니다. 해당 병원 근무자, 방문자, 간병인 등 니네 빨리 니네 가서 검사해. 니네 하루 갔다 왔잖아. 이거 자진으로 가서 검사하래. 야, 나 검사네 이것들 안 되겠는데. 야!
술래가 올 것 같다. 헛! 디 일단 기름통을 얻어야 하니까 여기 얻고 님. 어. 이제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어, 집에 가서
그래.
왜 저기 있는 거야? 빨리 가. 빨리 지나가라고.
너는 이 고추장, 고추장 만들기 했으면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때 좀, 그때처럼 멸치 그거 넣고 한 거야?
빨리 가. 딴 데로 도망가라고.
내가
딴 데로 가버려.
이거 다 먹었어, 언니?
그치. 반찬통이 아직 있는데 좀 이만큼 남았어. 이거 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으, 무서워.
근데 진짜 못생겼어. 저런 애도 배우를 하는데. 이렇게 얘들 이런 애들도 있어.
여기 있어서 아무도 모르는.
근데 연기들이 잘해. 진짜.
네. 여러분 너무 무서워요. 아, 너무 무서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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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얘 나는 쌍꺼풀 했긴 했네. 궁금하게 보려고. 씹혀주려는 그 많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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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라 지나 지나 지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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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얘가 귀신이야. 선생님한테 이렇게
나는 탈출. 탈출 성공.
여기 봐. 이, 이 여자. 이 선생님이?
탈출이다.
응.
지금 레, 내가 레벨 많은 거지.
자, 갔다 올게요, 언니.
음, 빵 잘 챙겨가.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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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 쳐.
네.
얘들아, 방에 가서 봐. 방에 가서 해. 엄마 플레이보게. 신랑도
방에서 와이파이 안 돼.
갖고 와봐, 저기.
네.
됐어.
이제 방이 되려나? 아니야, 난 방에 가서 한다. 바이바이. 잠깐만. 이제 방에서 되려나?
언제 시작할까요? 언제 시작할까요? 언제, 언제 시작할까요? 그러셨군요. 요, 됐다. 살인자. 내가 살인자. 상대 나 살인자 됐어.
어, 진짜?
봐봐. 난 늑대인간. 무섭지?
아, 네, 네, 네.
이 죽어라. 어딨냐? 아, 나 게임 끊겼어, 진짜. 아, 안 되는데, 와이파이가. 아, 계속 끊겨. 안 돼, 여기서 해.
그럼 책 봐, 공부해. 나와서 하지 말고. 핸드폰 다 압수하기 전에.
그러면 여기서 마치자.
전염도.